초급 영어 14주차 2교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부사에 대한 설명을 이제 앞서서 했었는데요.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를 구분하는 문제를 설명을 잠시 좀 드려보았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 2교시에는 그 실전 문제를 통해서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를 구분하고 그 토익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앞에서 했었던 거를 잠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면요. 관계부사의 종류에는 how나 why나 when, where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how는 지금 이 표에서 the way하고 how가 같이 사용되지 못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 이유, 장소인 그 when이나 why나 where는 앞에 나오는 선행사랑 같이 이렇게 동반 사용이 되지만 the way하고 how가 같이 쓸 수는 없습니다. 그거를 그걸 잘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여기 그 간단하게 where이나 when이나 why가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place you board the plane. 이 장소가 네가 비행기를 탑승할 수 있는 곳이다. 이런 말이죠. 당신이 비행기를 탑승할 수 있는 곳입니다. We look forward to the time. 우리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학수고대한다. When we take our summer vacation. 우리가 여름 방학을 지내야 될 시간을 우리가 여름 방학, 뭐 학생이니까 여름 방학이겠지만 토익에서는 여름 휴가를 보내는 그런 시간을 기대한다가 되겠죠. 그래서 time이 와서 when이라는 관계부사가 쓰였습니다. We don't know the reason why the traffic congestion is getting worse. 우리는 그 이유를 모르겠다. 교통체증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이유를 모르겠다. 그래서 congestion 하면 정체란 뜻이에요. 뭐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꽉 막혀 있는 상태를 congestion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getting worse 하면 점점 나빠지다. 왜 교통체증이 점점 나빠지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actual test를 총 다 해서 문제를 쫙 지금부터 풀어볼 건데요. 먼저 이게 지금 파트가 관계 부사 파트다. 관계 대명사랑 비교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 다 그냥 관계 대명사가 답이거나 관계 부사가 답이거나 뭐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실전을 우리가 이제 공인 토익을 치러 가보면 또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잠시 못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치는 그 CBT 시험을 쳐보면요. 우리가 이제 그 문제를 딱 봤을 때 이게 관계부사를 물어보는 건지 관계대명사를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그냥 일반 접속사를 물어보는 건지 그냥 무엇을 물어보는지 자체를 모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옛날 처음부터 토익을 잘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해석을 하려고 했었죠. 그렇지만 이제 그 토익에서는 문장 구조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 해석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 파트 우리 초급 그 영어에서 이 수업이 이제 거의 끝났잖아요. 그러면 아, 문제를 풀 때 무엇을 먼저 봐야 될까? 요거를 지금부터 조금씩 더 설명을 해볼 테니까 문제가 바로 풀어지는지 아니면 아, 나는 여전히 해석을 하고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먼저 보겠습니다. Customer 하면 고객들이란 뜻이죠. Customer, wish가 있고요. 좀 뒤로 가보면 may do so, may가 있습니다. 동사가 두 개가 있죠. 즉 동사가 두 개 있다라는 거는 접속사가 필요하다. 이걸 아시면 돼요. 동사 두 개 있으면 접속사 필요하다. 접속사 하나 필요한 거죠. 동사 두 개를 못 쓰니까. 그렇다면 within 20 days of date of purchase, 구매일 20일 내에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렇다면 customer를 꾸미는 말이 여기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customer를 꾸미는 요 구조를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Wish라는 거는 동사예요. 그럼 이 자리는 접속사가 오고 여기 주어가 빠져 있는 상태가 오겠죠. 그러면 여기에 주격 관계 대명사가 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wish는 뜻이 뭐죠? 네, 원하다, 바라다 이런 말이죠. 원하다, 바라다를 쓰려면요. Wish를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일단 그래도 한번 제가 이불로 이렇게 한번 써봅니다. 왜냐면 뭐가 들어갈지 잘 모르겠다. 다 맞는 것 같다. 주격관계 대명사니까 하트로 만들어 버릴게요. 원하다 됐어요. 원하다. 그럼 원하는 거는 which나 whichever는 원하는 대상이 될 수가 없죠. 이건 사물하고 같이 쓰는 거니까. 요 CD는 사물이 주어로 와야 되는데 사물이 원하다는 쓰진 않습니다. wish하다는. 그 wish 하려면 사람이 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주격관계 대명사는 be예요. 근데 whose는 왜 못 오냐면 이 whose가 오려면 뒤에 바로 명사가 와줘야 됩니다. 바로 딱 이렇게 whose 다음엔 명사가 와줘야 whose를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동사가 바로 왔기 때문에 주격관계 대명사 be가 답이 됩니다. 다시 해석해보면요. 여기까지가 customer를 꾸미는 거죠. 결함이 있는 항목, 결함이 있는 물품을 교환, 반품하고자 하는 그런 고객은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 할 수 있냐면 구입일로부터 20일 이내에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결함이 있는 아이템, 결함이 있는 항목 뭐 이런 거죠. 2번 보겠습니다. A recent study has found, 최근에 있는 그 최근 연구가 발견을 했어요. That that은 완전 문장을 이렇게 동사가 오고 that이 오잖아요. 동사 that은 완전 문장 요구합니다. 동사 that은 완전 문장 요구합니다. Those가 왔고요. Regularly read Food label. Food label을 정기적으로 읽는 those, 그 사람들은 healthier 하는 경향이 있더라. 읽는다라고 하면요. 읽는다. 사람이 오겠죠. 그래서 what이 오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그러니까 those가 사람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뒷문장이 지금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 주어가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 주어가 빠진 거죠. 주어. Regularly read 이렇게 두 개 붙여야 되는 거고 여기는 아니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읽는다가 되니까 여기 사람이 여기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읽는 사람은 정기적으로 읽는 사람 또는 어떻게 공부를 하시면 되냐면요. Those who 하면 뭐뭐 하는 사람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Where하고 when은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니까 B하고 D는 탈락. 그래서 뭐뭐 하는 사람 해서 who가 답이 됩니다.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3번을 보겠습니다. In an interview for an entrepreneur magazine, 기업 그 매거진, 기업 잡지를 위한, 기업인 잡지를 위한 인터뷰에서 gift shop, 그 gift shop owner, 주인은 이렇게 말을 했대요. She still remember. 그녀는 기억을 한답니다. The year. Year은 year인데 무슨 year이냐라는 설명이 필요하겠죠. 그해 연도. 그러니까 가게가 첫 번째 100만 달러를 벌었던 첫 번째 연도를 기억한다. 여전히 기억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 문장이 왔어요. 그리고 the year이 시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when이 답이 됩니다. which는 뒷문장이 주어나 목적어 빠져야 되는데 주어나 목적어 그대로 있고 where는 앞에 선행사가 장소가 와야 되는데 the year이라는 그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왔고요. What은 역시 what이 오려면 주어 또는 목적어가 빠져야 됩니다. 마이너스 주어, 마이너스 목적어 둘 중에 하나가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해석하면 그 선물 가게 주인은 그녀가 여전히 기억합니다. 그 가게가 최초로 100만 달러를 벌었던 그 해를 기억합니다. 라고 그 기업가 잡지를 위한 인터뷰에서 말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인데요.
Thousands of visitors have toured the New England Historical Museum. 뉴 잉글랜드 역사 박물관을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했답니다. 방문을 했는데요. 여기까지 좋았어요. Opened 돼 있죠. Opened. 열었다. On an anniversary of the day. 그날. Anniversary 하면은 연간 행사예요. 연간. 그러니까 그 연간 행사를 1년에 한 번씩 오는 거죠. 그래서 anniversary 하면은 1년에 한 번 있는 행사를 말하는 거예요. 열었다. 뭐 언제냐면 John Smith gave the region its name. 존 스미스가 그 지역에다가 그것의 이름을 부여했던 그날에 개관을 했다. 그러면 그날인데 그것은 연계 그 New England Historical Museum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컴마가 있고요. 그리고 그것은 할 때 요거는 컴마가 있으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아마 관계대명사 할 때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계속적 용법. 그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을 했었죠. 그래서 museum 컴마하고 컴마 계속적 용법에서는 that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적 용법인 B 이렇게 답이 되겠죠. 그리고 where이 오려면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는데 여기 동사가 와서 주어가 빠진 상태라서 안 되고요. what을 쓰려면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뒤에 주어 또는 목적어가 빠져야 됩니다. 역시 관계대명사 했을 때 다 설명을 드렸던 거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 보면요. 5번을 보겠습니다. Prime Bakery는 Pine Street에 위치해 있어요. Is located. 위치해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Pine Street에 위치해 있는데 heavy foot traffic 하면은 많은 사람들인 거예요. 많은 손님들이 그 비즈니스를 많은 비즈니스로 이끌었다. 그러니까 많은 발걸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그 사람들이 그 엄청난 비즈니스로 이끌었다. 그래서 프라임 베이커리에 위치해 있어서 그곳은 많은 사람들이 이끄는 장소인 거예요. Pine Street가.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where이 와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where heavy foot traffic leads to a lot of business. 이렇게 되겠죠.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where 이렇게 와주면 되고요. 장소를 나타내고 있죠. 장소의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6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보면요. Inspector, 여기 스펠링이 틀렸네요. Inspector, 조사, 검시관들. Inspector입니다. P가 빠졌네요. Inspectors are planning to visit the proposed site. 이렇게. 여기까지 보시면요. 제안된 장소. 제안된 장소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이 장소가 어떤가요? 저 장소가 어떤가요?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Proposed. Propose 들어보셨죠? Proposed site. Site가 장소고 제안된 장소에 방문을 할 계획에 있다. 그 조사관들은 제안된 장소에 방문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 장소는 최초의 power plant, 이때 플랜트는 식물이 아니고 공장 또는 발전소입니다. 그러니까 power plant 하면은 발전소죠. 그래서 최초의 발전소가 in the region, 그 지역에 최초의 발전소가 세워질 그 유력한 장소를 방문할 계획에 있다. 그래서 proposed site를 뒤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장소니까 where이 답이 됩니다. 일단 이 애들이 오려면 뒷문장이 뭔가 빠져야 돼요. What이 오려면 주어나 목적어가 이렇게 빠져야 되고요. 역시 which도 마찬가지로 주어나 마이너스 주어나 마이너스 목적어. Whom이 오려면 마이너스 목적어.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이 뒷문장에 주어 will be established, 설립되다 이렇게 해서 동사가 그대로 왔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을 이루고 있어서 답은 A가 됩니다. 그래서 B, C, D를 하려면 뒷문장에 이렇게 뭔가 불완전한 문장이 와줘야 됩니다. 다시 해석해보면 그 지역에 최초의 발전소가 설립될 그 유력한 장소를 조사관들이 방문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을 보겠습니다. If you are not at home to receive the package. Package 하면은 우리가 요즘 말하는 택배 뭐 이런 거죠. 패키지, 소포를 받는단 말이에요. 소포를 받기 위해 집에 없다면 the delivery person, 그 배달원이 그것을 캐비넷에다가 남겨두겠다는 거죠. 근데 캐비넷을 설명을 좀 해줘야 돼요. 무슨 캐비넷이지? 이렇게. 무슨 캐비넷에다가 두고 간다는 거지? You can find. 네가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1층에서 찾는 거죠. 아파트 빌딩 1층에서 찾을 수 있는. 그래서 여기서 find에 대한 목적어가 빠졌어요.
장소이긴 하지만 뒤에 you can find, you can find에서 이게 목적어가 빠졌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ich가 맞죠. 이것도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맞지만 D 같은 경우는 사람이 목적, 여기에 사람이 와줘야 돼요. 사람 선행사가 와줘야 쓸 수 있고 which는 사물 선행사가 와야 되니까 캐비넷은 여기에 해당되죠. 사물. 그래서 답이 C가 됩니다. 얘는 사물 관계대명사 할 때 했었죠. 얘는 사람 선행사가 와줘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목적어가 빠졌다. 어디에 목적어가 빠졌다? find 다음에 여기 목적어가 빠졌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find 목적어 필요한데 그게 cabinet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목적어 빠져서 관계대명사 which가 답입니다. 다시 해석해보면요. 소포를 받기 위해 집에 없다면 그 배달원이 아파트 1층에 있는 네가 찾을 수 있는 캐비넷에다가 그것을 남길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 8번, 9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을 보면요. 쉬워요. 쉬운 듯한데 이게 잠깐만 보시면 things가 있고요. work가 있습니다. work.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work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work. She works. He works. We work. 이렇게. 뒤에 뭐 목적어가 필요하다거나 뒷부분에 뭐 보어가 필요하다거나 하는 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주어 동사만으로 이루어져도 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을 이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형식이고 완전 문장이다. 요걸 아시면 돼요. 그러면 일형식이 완전 문장이니까 일단은 A가 안 되겠죠. That도 뭐, 네, that도 쓸 수는 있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This program, 이 프로그램은 일이 운영된다는 걸 보여준다. 뭐 D도 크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이런 문장 쓰진 않죠. 그 프로그램은 일들이 진행되는 걸 보여준다. 그냥 영어식 표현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his program shows how things work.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준다. 이게 더 어울리겠죠. 그래서 알맞은 건 C가 더 알맞습니다. 그 다음에 when을 보겠습니다. when. When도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 일을 할 때를 보여주겠다는데 이 일에 대한 things에 대한 뭐 설명이 지금 없어요. 뭐 그런 것도 있고 when을 문법상으로 봤을 때는 B나 D도 어울릴 것 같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거는 C입니다. 그래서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 프로그램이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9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It is important to find out. 이렇게 to부터 시작해서 알아차리는 것은 중요하다. 알아내는 건 중요하다. 그 장비가 작동되는데 뭐 하기 전에, 그것을 이용하기 전에 장비가 작동되는, 아까 얘기했죠. 작동되다. 주어 동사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일형식 문장이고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자. 이런 말 쓰죠. 어떻게. How가 와줘야 되는데 how가 없습니다. 그래서 how 대신에 the way를 쓰시면 되죠. 그래서 the way하고 how는 같이 못 쓰거든요. How를 쓰든지 the way를 쓰든지. 그래서 the way the equipment works. Find out the way the equipment works. 이렇게 쓰시든가 아니면 to find out how the equipment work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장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아내는 것은 중요하다. 그것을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되겠죠. where이 오려면 완전 문장. What 하고 that 다음에 이게 뭐 관계대명사로 쓰이면 불완전 문장, 동사 다음에 쓰이면 완전 문장 이렇게 됩니다. 관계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that을 쓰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that을 쓰려면 동사 that 이렇게 쓰시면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이때는 접속사 that이죠. 그래서 완전 문장이 와야 돼요. 완전 문장. 그런데 여기에 명사가 있어요. 명사가 있고 이 명사가 뒷문장에 들어갈 자리가 비어져 있죠. 그때는 관계대명사예요. 요 명사가 뒤에 주어 자리거나 목적어 자리에 빌 공간을 이렇게 비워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어 자리가 빠지거나 목적어 자리가 빠져야 되죠. 그래서 명사가 와서 that이 오는 경우하고 동사가 와서 that이 오는 경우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서는 답이 the way the equipment works before using it. 그것을 사용하기 전에 장비가 작동되는 방식을 알아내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10번, 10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Clarion Hotel Elegant Style. Clarion 호텔의 우아한 스타일은 makes it popular. 여기 보니까 주어가 빠졌어요. 그럼 주어가 빠졌으니까 얘도 괜찮겠고 얘도 괜찮겠고 얘도 괜찮아요. 근데 얘는 안 되죠. 뒤에 명사가 와야 되니까 안 되고 탈락. 동사가 바로 왔으니까 whose 다음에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탈락했고 웨딩과 다른 형식적인 행사, 어떤 형식을 갖춰야 되는 행사를 위한 인기 있는 장소로 만든 것이다. 이 말이에요. 만들었다. 그럼 얘를 쓰려면 앞에 사람 선행사가 와줘야 돼요. 맞죠? 사람 선행사. 얘가 오려면 앞에 대답해 보세요. 그렇습니다. 사물 선행사가 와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 얘는 앞에 선행사가 없죠. 선행사 오면 안 됩니다. 명사 오면 안 됩니다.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졌죠. 그래서 주어가 빠진 상태니까 답은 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져볼 수 있도록 하는 눈을 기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공부할 때도 그렇고 영어에서 기본적인 거는 그 동사를 이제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어려우셨겠지만 실전에서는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 번 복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한 학기 동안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만나지 못했지만 기말고사 때 대면 시험을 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공지사항은 강의 공지에 대시보드에 올려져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질문 같은 거는 메일로 주셔도 되고 휴대전화를 직접적으로 통화를 하고 싶다 그러면 메일로 주시면 제가 전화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전화로 하셔도 무관합니다. 일단 뭐 제가 열심히 한다고 수업을 하긴 했는데요. 실제 현강, 우리 현재 강의 현강보다는 좀 오프라인 강의보다는 조금 부족한 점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많이 부족했지만 이때까지 수업을 잘 봐주셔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기말고사 강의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